토요타가 신입사원 한 달 월급 20만 8천 원 준다니까, 야, 우리 회사는 신입사원 월급 21만 엔, 22만 엔 줄게. 우리 회사 와라. 그럴 때 가면 어떻게 돼? 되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이 이제 뭐 일하는 사람들, 흔히 말하는 경제활동 인구 중에 일본은 90%가 샐러리맨입니다. 이 샐러리맨을 대상으로 한 이야기가 일본 경제 대부분의 근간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 일본 샐러리맨들의 어찌 보면 1년에 두 번 있는 낙이라고 하는 게 이 보너스에 관련된 날입니다.
음, 음.
일본에서는 나츠보나 후유보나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여름 보너스, 그 다음에 겨울 보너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여러 가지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회사마다 보너스 금액이 다 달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회사를 다닐 때 몰랐는데 내가 그 회사를 나오고 나니까, 야, 내가 정말 미쳤구나. 야, 내가 저런 보너스를 예전에 받았는데 내가 그걸 차고 왜 이직을 했을까 라는 식으로 가끔 후회를 하기도 하는데, 뭐 평소 대하는 잔업이라든지 주변의 인간관계를 생각하면은 그래, 돈 좀 적게 받더라도 이렇게 좀 여유롭게 다니는 게 낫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일본 회사는 기본적으로 보너스는 이름은 보너스인데 있잖아. 뭔가 그 예.
정해진 급여예요.
음,
그러니까 츄미코 말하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아니 오상 인센티브 그 상여금 같은 거 회사가 안 나가면은 그거 아예 제로이지도 않나요 라고 느끼잖아요. 일본에서는 이 상여금이라는 게 월급에 포함된 개념으로 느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진짜 상여금을 안 주는 회사는 정말로 회사가 망하기 일보 직전, 아니면은 블랙 웬만해서 내야 됩니다, 일본에서. 그 정도로 이게 사측과 이거 노동자 측이 싸우거든요, 일본에서는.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이 보너스, 일본의 상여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슈가 생깁니다. 그것 때문에 뭐 회사가 망하느니, 당장에 뭐 사원들을 자른다더니, 뭐 월급 커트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진짜 이번에 보너스도 커트한다, 이런 기업도 나와요. 코로나라는 어찌 보면 정말 인류의 대재난 같은 게 생겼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일본 기업들이 작심하고 엄청나게 좀 과감한 정책을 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코로나 시국에서 일본에서 이 보너스 관련해 가지고 많이 뉴스가 나오는데, 자, 어떤 상황인지 뉴스 보면서 잠깐 얘기합시다. 자, NHK의 6월 17일 뉴스인데, 일본 대기업의 여름 보너스 평균 92만 5천엔.
와, 세다.
세네요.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평균 92만 5천엔이고 이게 전년 대비 6% 감소했다. 왜냐면 이제 써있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실적 감소로, 실적 약화로. 그러니까 일본 기업에서도 대의 명분이 있는 거예요. 코로나로 다 힘들어. 까트! 이래가지고 이번에 커트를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어찌 보면 아베노믹스 정책과 상반되는 겁니다. 아베노믹스가 돈을 막 풀면서 기업들한테도 월급 올려주세요. 기본급 올려라. 일본 인플레이션 가자. 이게 아베노믹스였단 말이야. 그래서 아베노믹스 하에서 코로나 사태 전까지만 하더라도 일본 기업들이 우자드농 대기업들은 울며 겨자 먹기 싫어 월급을 약간씩 올렸어요. 기본급이라든지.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가 오니까 일본 정부도 코로나는 아니지. 기업들이 그래요? 그러면 삭감 가자! 이래서 삭감을 딱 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일본의 일반적인 기업들은 어떨까?
이에 대해서 이건 이제 일본의 아사히 신문인데, 아사히 신문은 전체적으로 통계를 낸 겁니다. 여름 보너스 평균 55만 4천엔, 전년보다 5만 6천엔 감소니까 약 10% 감소했네요. 일본 기업 전체적으로 평균에서 보면은 55만 4천엔이니까 대기업보다 거의 대기업의 거의 반절이네요. 거기다가 전년보다 감소폭도 더 크다라고 말하는 게 아사히가 얘기하는 겁니다. 대기업 봤어. 그 다음에 전체 봤어. 그러면 중소기업은 어떨까, 일본에? 자, 일본의 도쿄신문인데 번역. 오사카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 50%밖에 보너스를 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50%는 보너스가 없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보너스 지급액도 전년 대비 5.1% 감소한 27만 8,946엔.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처음 볼 때 있잖아. 대기업은 거의 보너스가 무조건 주는가 봐. 그 보너스의 평균 급여가 92만 엔이었어. 전체적으로 일본 기업 봤을 때는 55만 엔 정도를 보너스를 준다고 하네. 그런데 일본의 중소기업은 아예 보너스를 안 주는 데가 반이고 보너스 주는 데다 하더라도 27만 엔이 되는 거야. 90만 엔에서 50만 엔으로 떨어졌다가 27만 엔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은 대기업과 그다음 일반적인 기업과 이 중소기업의 편차가 은근히 심하죠. 뭘로? 상여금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일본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이 밸런스를 알고 있습니다. 대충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그런데 일본에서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일본 기업들이 낸 채용 공고 있잖아요. 아니면 일본의 사회초년생들 있잖아. 그 친구들이 착각을 많이 합니다. 어떤 식으로 착각을 하냐면은 제가 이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본에서 제일 잘나신 토요타 자동차의 채용 정보입니다. 자, 보세요. 모집 요강이 쫙 보잖아? 그러면 채용 데이터가 나와. 자, 이게 신입사원인데 여러분, 학부 졸업, 대학교 졸업한 사원은 토요타 자동차의 초임이 얼마? 20만 8천 엔이에요. 석사가 23만 엔, 박사 나와야지 26만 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대졸자는 채용은 토요타 선생님조차 월급이 20만 8천 엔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만 보면은 야, 그 뭐 이거 중소기업도 아니고 말이야, 토요타가. 야, 이거 월급 왜 이렇게 짜 느끼잖아요. 근데 여러분, 뭐가 나와? 보너스 연 2회 7월 12월에 나오잖아. 이 보너스에 곱하기 금액이 있잖아요. 이게 다른 데랑 다른 거예요. 일반 일본의 웬만하면 중소기업도 월급은 토요타만큼 줄 수 있어요. 웬만한 기업들. 20만 8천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200만 원밖에 안 하잖아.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일본 웬만한 기업들이 입을 싹 닫습니다. 토요타만큼 줄 수가 없어요. 단적으로 토요타는 안 써놨지만 토요타 계열의 보너스가 대충 어느 정도 나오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바로 박가네 오상이 다녔던 덴소라는 기업이잖아요. 일본의 덴소가 토요타 기업 부품회사입니다. 여기가 토요타보다는 급여가 낮아요. 그래서 이 덴소가 어느 정도 주냐면은 쭉쭉쭉 내려봐. 보너스가 연 2회 2019년 여름 실적 평균 상여금 101만 엔, 겨울 101만 엔.
그러니까 1년에 보너스만 하더라도 200만 엔이 넘는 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 급여에 산정할 때 이 200만 엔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밖에서는. 왜냐하면 써놓지 않거든, 일반적으로 이런 금액 자체를. 그러다 보니까 보너스 나오네? 이 보너스 금액은 회사마다 클래스가 다르다는 거예요. 얼마나 될지 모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거 봐요. 대기업의 여름 평균 보너스 92만 엔. 아까 덴소 101만 엔이었잖아. 대기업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축에 속하는 걸 알겠죠. 평균보다 위잖아요. 이게 자동차, 일본 토요타 자동차 계열의 급여가 세다는 걸 반증하는 겁니다. 그 반대말로 말하면은 일본의 소기업은 27만 8,946엔이래잖아. 못 받는 데는 못 받는 거예요. 일본에서 일을 할 때 너 월급 얼마 줄까? 토요타가 신입사원 한 달 월급 20만 8천 원 준다니까, 야, 우리 회사는 신입사원 월급 21만 엔, 22만 엔 줄게. 우리 회사 와라. 그럴 때 가면 어떻게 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본에서 취업할 때는 진짜 기본적으로 정사원이면 보너스 나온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안 나오는 회사도 많아요. 잘, 잘 봐야 돼요.
많이 있습니다. 안 나온 회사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잔업수당 포함이라든지 보너스 없음 그런 게 많이 있어요, 일본에서 일할 때. 그러니까 일본에서 일한다, 뭐 일본 기업을 본다 이럴 때는 예전에 박가네 영상에서 일본 주차장 영상 있잖아요. 그걸 머리 떠올리면 됩니다. 주차장 요금표처럼 일본 기업 그거 급여표가 지 멋대로예요. 그러니까 그걸 모르고 다닌다거나 모르고 하면은 진짜 이렇게 뒤통수 맞습니다. 예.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일본에서는 보너스 차이가 나는 걸 알았어. 뭐 대기업은 돈 많이 받네. 그런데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보너스가 뭐 안 나온다든가 그런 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꽤 불만이 많이 쌓입니다. 웬만해서는 보너스는 커트를 안 하기 때문에 보너스를 커트한다는 말은 상당히 심각한 일이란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일본 사람들의 이 마음을 자극한 뉴스가 일본에서 많이 떠요. 어떤 게 뜨냐? 도쿄도 공무원 올 여름 보너스 96만 엔. 일본의 도쿄도에 일하는 공무원들의 여름 보너스가 96만 엔이야. 전년 대비 1.3% 증가했대.
역시 간무원.
역시 킹간무원 데스네 이렇게 말할 거 아니야, 일본 애들이.
<laughs> ですね.
데스네 이럴 거 아니야. 대기업 보너스만 보더라도 부럽다 했는데 역시 그지 일본 공무원의 이거 보니까 사람들이 야, 이건 진짜 최고다.
정보만 하면 김무원도.
그러니까 왜냐면은 공무원은 그래 맞아, 존버하면 되잖아요. 대기업은 누구 라인 탈까 그래도 그지? 아이고 <laughs> 우리 부장님 과장님 아이고 딸랑딸랑. 공무원 존버란 말이야, 일본에서. 코로나 시국에서 민간은 어려운데 당장에 이 공무원들이 세금으로 잔치한다 이래서 일본에서 안 그래? 난리 났겠잖아. 이것뿐만이겠습니까? 또 있어요. 자, 뭐냐면은 코로나 재난에도 보너스 전액 지급. 여러분 일본 국회의원도 보너스가 있습니다. 일본 국회의원도 보너스를 받는데 그게 이제 전액으로 나온 거예요, 이번에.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보기에도 지그나라 국회의원 일 안 하거든요.
맨날 저는 국회에서도 조금 맨날 뭔가 아베짱부터 해가지고 뭔가 싸우긴 싸우는데 보너스를 받아? 야, 근데 보너스 전액 지급? 근데 여러분 이게 누가 어그로를 끌었냐면 일본의 한 국회의원이 이걸 어그로를 끌었어요. 그래서 난리가 났어요.
오.
누구냐면은 이 마루야마 호다카라는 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예전에 이제 일본에서 이제 그 러시아랑 전쟁을 하더라도 북방 영토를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일본 그 유신의 당에서 잘렸어요.
아, 아직까지 있었어?
그러니까 이 친구는 국회의원인데 다 내려놨어요. 내려놔가지고 어떤 식으로 이 친구가 개인의 트위터를 쳤냐면은 이 트위터인데 일본 국회의원의 지급 명세서입니다.
오, 본 적이 없는데 이런 거.
이거를 띄워놓은 거예요. 이걸 자기 트위터에 이 친구가. 의원 보너스 아자스. 이게 아자스가 뭐냐면은 아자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를 좀 가볍게 얘기한 거야.
아, 아자스!
아자스 이렇게 한 거야.
아자스!
그러니까 여러분 꺽 이거예요. 의원 국회의원 보너스 꺽. 뭐 여러분 저는 이렇게 국회의원이라서 돈을 많이 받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덕분에 먹고 삽니다. 이렇게 트위터를 쳐준 거야.
<laughs> 이거 막 열심히 일하는 뭐지 국회의원분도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괜찮은데 이 사람 하니까 너무 억울하네요.
이 친구가 하니까.
이 친구는 많은 분들이 그 국회의원 그만해 그만해라고 생각.
그만해 그만해 하는데 뭐 그만두게 할 게 없으니까 버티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꺽 이래가지고 올린 거예요.
어,
일본 국회의원의 여름 보너스인데 318만 9,710엔. 310만 엔. 소득세가 100만 엔이 떨어져.
많이 많이 땡하네.
소득세가 30% 이상 떼가네.
<laughs> 어머.
그러니까 210만 엔 정도가 지급이 된 거예요. 다 뗄 거 다 떼고. 원래는 310만 엔인데 세금 떼니까 210만 엔이다. 근데 여러분 아까 봤잖아. 민간기업 평균 92만 엔. 일본의 그 꺽 한다는 도쿄도 공무원 평균 96만 엔. 그런데 천하의 일본 국회의원의 그거 뭐냐 이거 보너스는 300만 엔이야. 일본 사람들이 이거 보고 난리가 났어요. 이게 이제 왜 비난의 대상이 되냐면은 자기들이 보기에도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이 친구가 일부러 이제 어그로를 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이상하지 않나요? 근데 이 친구는 이미지가 이미 망가졌기 때문에 뭐 두려울 게 없어. 다른 국회의원들에게 왕따를 당하다 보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깐 거야 이걸. 뭐 그래서 이제 이게 엄청 일본 히트를 쳐가지고 이 친구가 이 보너스 중에 현금으로 있잖아요. 자기 이거 트위터 팔로우 한 사람들이랑 자기한테 메시지 주신 분들 추첨을 해가지고 돈 나눠준다고. 낙수효과 이걸 합니다. 이 친구가 진짜 하고 있어요 지금. 국가가 나는 현금 지급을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보너스를 한다 이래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일본도 이제 빈부격차가 심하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 게 도쿄도에 있는 킹간무원님은 평균 96만 원 받잖아. 대기업 선생님은 92만 원 받잖아. 그런데 일본에 있는 평균적인 샐러리맨도 뭐 존버하면 대충 이 정도 받아. 55만 원. 그런데 일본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중소기업 친구들은 27만 엔을 받거나 아니면은 아예 50%는 받지도 못한다 라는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일본 현 상황이란 말이에요. 코로나입니다 여러분. 일본 국민들 10만 엔씩 나눠줄게요 이러더라도 이게 사람들에게 왜 머리 안 꽂히는지 알 것 같습니까?
너무너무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도 이런 식으로. 원래 일본에서도 말한 보너스라는 거는 급여에 포함된 금액을 보너스라는 건데 원래 나와야 될 게 안 나왔다 이 말이잖아. 그게 지금 이 코로나 사태라서 어려우니까 감수해, 어려우니까 너도 참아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사실상 참지 않고 오히려 돈 많이 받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일본 현재 보너스의 진실이라는 거죠.
요시. 지금까지 그 보너스 변경 금액 받잖아요. 저는 다 부러워요. 왜냐하면 저도 회사에서 일했었잖아요. 항공사에서 일했었어요. 그런데 저는 보너스 받은 적이 없어요.
없습니다, 츄미코.
<laughs> 제가 항공사에서 승무원 했었을 때는 기본금이 16만 원. 회사 내에서 그 사무직 했었을 때 기본금 27만 원.
오호.
그렇게 일했었어요. 첫 공개네 진짜.
첫 공개. 츄미코의 승무원 시절 급여 첫 공개.
승무원 했었을 때도 사무직 했었을 때도 다 보너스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츄미코가 다니던 항공사는 대기업 항공사가 아니라 그렇죠, 상장 폐지를 당한 항공사이기 때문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민지사이세.
민사재생.
제가 퇴사하고 나서 보너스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일본 샐러리맨의 희망 보너스 이야기라고 진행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한국에서 느끼는 보너스라는 개념과 좀 다르죠. 뭐 인센티브라든지, 그죠? 그런 건 좀 다르기 때문에 원래는 어찌 보면 급여에 포함되어 있다는 개념이 상당히 강하고, 원래는 지급이 되어야 되는데 뭐 지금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지급이 안 되는 그런 회사도 있다는 점. 그런 당장에 그런 시국에서 일본 공무원들이 보너스가 올라가고 어찌 보면 돈잔치를 한다는 비판을 받고, 더욱이 일본 국회의원들이 당장에 코로나 대책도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를 정도로 해서 좀 비난의 여론을 막고 있는 와중에서도 완벽하게 100% 국회의원 보너스 지급 딱 나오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의 어찌 보면 정치에 대한 불신감 이런 게 좀 약간 커지고 있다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뭐 정치가 바뀌나요? 그건 아니고, <laughs> 예. 그 정도로 일본 사람들이 살기가 좀 팍팍하다 이 말입니다. 일본이라는 나라가 서민들에게 상당히 어찌 보면 좀 가혹한 나라예요. 전체적으로 선진국인 선진국인데 이 밑에 있는 서민들이 많이 떠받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 사람들의 희생으로. 흔히 말하는 일본 중소기업들부터 해가 중견기업들, 이 친구들이 박봉으로 어찌 보면 떠받치고 나라를 굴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본 사회라는 것도 어찌 보면 상당히 이제 격차 사회가 많이 진행이 된 사회입니다. 박가네 오상도, 예, 뭐 회사 그만두고 2년 반 정도 이렇게 이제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보너스, 회사 다닐 때 받던 그런 게 보너스가 아니죠. 이 방송을 보고 계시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바로 여러분들이 저의 보너스입니다. 아이, 감사합니다.